자, 나전치기도 이미 했어요, 우리. 자, 나자, 소라, 라자입니다. 소라, 라자. 원래 요것을 봐볼 필요가 있는 게요. 요것은 여러 루, 자주 루자예요. 여러 루, 자주 루자. 근데 원래 요것은요, 밭전자가 3개 있는 거야. 밭전자 3개 밑에 실사야. 어? 밭전자가 요거 밑에 이렇게 한 더 있다고, 이렇게. 예. 요거 베틀에 달린 추. 아까 저울에 달린 추처럼 베틀, 실짜기 하는 거, 실 뽑고 하는 그 왔다 갔다 하는 그 추 모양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실짜하고 실 우리가 그 짜고 할 때 요 추가 왔다 갔다 막 하잖아요. 왔다 갔다 해야 실을 짤 수 있잖아요. 왔다 갔다 한 번 해요, 몇 번 해요? 여러 번 하기 때문에 여러 루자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 이 베틀에 매달린 추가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짜지니까, 실을 짜지니까 여러 루자인데 하나 빠지고 하나만 나온 거라고 이렇게. 그래서 여러 루 자주 루자라고 이게. 알았죠? 근데 복잡하죠? 금방 그건 제자 올리고요. 복잡하니까 이렇게 해보자고. 밭 아래서 실짜기 해. 몇 번? 여러 번. 이러면 간단히 끝나잖아.
네, 여러 루.
밭이 있는데 옆도 아니고 위도 아니고 밭 아래에서 실짜기를 하는데 몇 번 한다고요? 여러 번. 그럼 끝나잖아. 여러 루 자주루. 뭐 베틀에, 응? 밭전자 세 개고 베틀에 매달린 추가 있는데 왔다 갔다 여러 번 하면 실짜기 한다. 뭐 그 알기는 하지만 밭전자 세 개 있는 거 모르는 사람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여러 번 자주 왔다 갔다 실짜기를 할 수 있다. 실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우리. 그게 맞는데 이제 요거만 했을 땐 밭 아래에서 실짜기를 여러 번 자주 한다. 여러 루 자주 루자다. 자, 이거 알아놓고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봐. 자, 벌레충이 있으면요, 벌레 곤충이잖아요. 그리고 뱀 이하의 짐승도 나타낸다고 여러 번 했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벌레 곤충 또는 뱀 이하의 짐승 중에 여러 루자입니다. 여러 번 이렇게 껍데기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뭘까? 소라 있잖아요. 소라. 소라 껍데기 봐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예? 자, 요것은 이제 소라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게 여러 번 이렇게 돼 있는 거, 줄무늬 돼 있는 건 소라다. 소라라자.
알아.
소라라. 루자가 있기 때문에 라가 된 거야. 소라라. 그래서 우리가 소라라자에 나선 하면 뭐야? 소라처럼 되는 선은 뭐야? 이렇게 빙빙 돌아있는 나선이라는 거지.
나사도 그렇겠죠? 다 그걸 아자 쓴다고. 왜 나서 나사 할 때 소라를 쓸까? 그 요거 때문에 바로 해결돼 버리잖아. 이 여러 루자는 여러 번 이렇게 돈다. 이거 껍데기 보면 그렇게 생겼잖아. <laughs> 아니면 알맹이를 봐도 빙빙 이렇게 돌려야 이렇게 쭉 빠져, 알맹이가. 이렇게 해서 재미를 느끼고. 그 다음에 나 전은 전자가 비녀전자입니다. 비녀전자. 비녀전자. 그러니까 비녀가 새로 됐죠? 그 전자는 바자 음을 만들었고 새로 된 비녀전, 나전, 비녀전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나전이란 말은 그 소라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돌 그런 무늬가 있어야 된다 말이고, 비녀처럼. 그리고 칠기는 오칠을 한 그릇, 오칠한 그릇입니다. 요거 봐봐, 요거 나무입니다. 나무 밑에다가 물을 줬어요. 자, 밑에다가 뿌리에다 물 줘서 이렇게 나무가 자랐어요. 이거 온나무를 말해. 실제 온나무 칠입니다. 온나무. 온나무야. 온나무에서 진액이 나왔어. 이건 오칠이야. 온나무 칠, 오칠. 진액이 색깔이 좀 거무스름하죠. 그래서 칠을 갖다 할 때는 캄캄하다 할 때 칠을 갖다 그래. 칠흑. 오칠자에 거물흑자, 거물흑자. 그러면 옷도 까맣고 흙도 거물흑이니까 칠흑 같다 할 때는 옷처럼 깜깜한 상황을 나타낼 때 칠흑 같다 하죠. 오칠자. 뭐 깜깜한 의미도 있지만 오칠자 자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모양은 나전이고, 나전 칠기 알죠? 자, 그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추전, 아, 추천. <laughs> 추천한다 말이에요. 우리가 첨가한다 말이죠. 자, 요거 자 전부 한 같은데 요걸 봅니다. 전부 요게 뭐 있어요? 사슴 녹자. 이게 바위집 엄자지만 동물에 들어갈 때는 뿔이겠죠. 뿔. 사슴 뿔, 사슴 몸통, 사슴 발과 다리, 발과 다리, 사슴 녹자. 그대로 사슴을 그린 거고요. 사슴 녹. 근데 사슴 여기까지 사슴처럼 그리다가 갑자기 변해. 이렇게 배를 깔고 있어요. 배 깔고 있죠. 다리야, 다리, 발, 발. 해태네. 아, 배를 딱 깔고 있어. 발이고 해태치. 요것도 해태치죠? 해태치, 해태태. 발 없는 본래 치인데 원래 해태 모양이 해태치야. 해태가 풀을 딱 무네. 해태가 풀을 꽉 무네. 이제 첨가한단 말이야. 해태 위에 있는 풀을 해태가 위에 이렇게 풀을 이렇게 쳐. 그럼 위에 있는 풀을 물어. 또는 해태 아니고 짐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어떤 짐승이 풀을 위에 있는 풀을 물어. 그러면 이렇게 올린다는 뜻이잖아. 첨가한단 말은 이렇게 해서 올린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이 자가 나온 겁니다. 천거할 천은 해태 또는 짐승이 위에 있는 풀을 문다, 올린다, 첨가한다 해서 나온 거라고. 있죠?
그래서 자, 여기 해태입니다. 뿔, 여기 뿔이죠. 뿔 달린 해태가 풀을 뜯어먹어. 짐승이 풀을 뜯어먹어. 근데 위에 있는 풀을 뜯어먹으니까 올린다, 첨가한다는 뜻이 되고요. 해태가 몸을 세워 위에 있는 풀을 뜯어먹듯 인재를 올린다. 해태가 풀을 먹으면 그 사람을 첨가했다는 설도 있어. 해태한테 안 먹으면 no, 먹으면 오케이 했다는 설도 있고, 전설. 실제는 이제 약간 이런 의미고요. 이런 거 설명할 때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말만 하면 잊어버릴까 봐 딱 친절하게 써가지고 여러분 이런 거 참 하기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제가 혼자 말하고 넘어가면 쉬운데 전자칠판에 다 제가 원고를 써서 이렇게 줘가지고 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 공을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대망의 마지막 회, 방대한 지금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바이블 같은 한자와 다양한 종합 지식이 들어있는 이 서재환 문제풀이식 삼천한자 집대성을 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런 것까지 저희가 다 해주지 않습니까? 특히 마지막 회 이런 게 많이 나오네요. 그 공을 좀 저희는 인정받고 싶죠. 자, 잠적. 잠적이 뭐야? 자취를 숨겨버린 걸 잠적한다 그러죠. 주로 죄 짓고 많이 잠적하잖아요. <laughs> 죄 짓고 정적 감춰버리잖아요. 멜기자요. 목멜기. 목을 실로 맨다가 아니고 목이 메인다고. 감동해서 목이 메이든 음식 먹고 싶어서 목이 메이든 이렇게 한 거. <laughs> 목멜 기자입니다. 목이 두 번 매. 목멜기, 목멜기. 목이 두 번 맸어. 왜? 뭐야 이게? 가로 아래야 날일이야? 가로 알자입니다. 말을 많이 해서 목이 두 번 맸어. 그러면 목이 답답하을 거 아니에요. 목 답답할 참자입니다. 목이 답답해서요. 벌레 곤충을 두 마리를 먹어. 어떤 벌레야? 누에를 먹어. 누에 잠자입니다. 잠실 할 때 잠자. 잠실 야구장. 잠실 원래 누에 기르는 곳 잠실이야. 그때 뽕나무 밭이 많았잖아요. 옛날에 잠실에. 잠실에서 누에를 많이 키웠다고 보다 뽕나무 밭이 많았으니까 거기서 당연히 누에를 많이 누에를 많이 쳤겠죠. 자, 누에잠. 자, 목멜기, 목이 두 번 매, 말을 많이 해서 목 답답할 참 다시 합니다. 목 답답해서 벌레 곤충 두 마리 먹었는데 그 두 마리가 누에다. 누에잠 했고요. 누에잠은 하늘에서 내린 곤충이다 해서 간체자라든 중국에서는 이렇게 쓰고요. 우리나라에서 약자로 이렇게 써요. 하늘이 내린 곤충이다. 하늘 천자 밑에 벌레충. 이게 누에잠이라고 이렇게 잘 안 써요. 거의 이렇게 써요. 이제 한중 이래서. 자, 누에잠자 끝냈고 목 답답할 참. 목 답답하면 어떻게? 물을 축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목이 물에 축여졌으니까 잠긴 거죠. 잠길 잠자라고. 일단 목이 잠겼어요. 잠길 잠. 그 다음에 물 아래를 잠기니까 그 잠길 잠도 되지. 잠수함 할 때 잠자도 돼.
또 잠잠한다는 의미도 돼. 물에 잠겨 있으면 고요하죠? 자, 정리합니다. 일단 물에 답답한 목이 잠겼어요. 물 아래 잠겼어요. 잠길 잠. 잠잠할 잠. 잠수함할 때 잠자. 됐죠?
네.
자, 적자는 자취 적자입니다. 발 자취 적자. 발 적자죠?
네.
발로 또 역자, 또 역자입니다. 또 역. 역시 할 때 역자. 또 역, 역시. 발을 또 밟았어. 발도 또 밟았어. 발도 또 밟았어. 그거 뭐야? 발자취라고. 발로 또 밟는 건 발자취 아니에요. 발자취 적. 자, 잠적하면 발자취를 잠겨버리게 해서 물 아래로 딱 담가버렸어. 안 보여버리잖아. 잠적. 그럼 자취를 감췄단 말이죠. 종적을 감췄단 말이죠. 잠기겠단 말은 잠적 안 하실 거죠? 자, <laughs> 부과한다. 매긴다 뜻이죠. 매긴다. 쉽게 말하면 매길부, 매길과자입니다. 물론 과자는 공부 과자도 되고요. 세무과, 뭔과, 금융과 뭐 이런 무슨 무슨 기업체라든지 정부기관에서 무슨 무슨 과 할 때 과자도 되고요. 이 과자가 공부한다는 과정할 때 공부 과자도 되고, 그리고 매긴다는 과자도 돼요. 여기서 매긴다는 의미입니다. 부과. 이게 여러분이 뭔지 아세요? 이거 꼭 알려주고 싶어. 이게 무자잖아요. 무. 이건 그칠 지자잖아요. 발을 나타내지만 요것은 요거잖아요. 창과. 창과자인데 여기 요게 요리 간 거야. 요게 요리 갔다고. 창과자잖아요. 그러면 창을 이렇게 됐잖아요. 창을 그친다. 창을 그친다. 싸우는 걸 그치는 게 무야 원래. 싸우는 게 무가 아니고 싸우는 걸 그치는 게 무라고 원래 한자상으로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가지고 있는 칼에 응? 그 검명이 요거잖아. 지과잖아. 지과. 창을 멈춰라. 무야 무. 전쟁을 멈추겠다 하는 의미를 갖고 검명이 이렇게 돼 있어요. 지과로. 아무튼 자, 창을 멈추는 거, 싸움 멈추는 게 무인데 이제 일단 싸울 무자입니다. 이게 싸울 무자. 싸우듯이 재물을 거두어. 우리가 재물을 거둘 때 싸우듯이 거두면 돼. 무력으로 거둔다 말 아니에요. 그 말은 옛날에 무력으로 싸우듯이 재물을 거두었다. 무력으로. 그 말은 강제로 거두었다 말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세금을 부과했단 말이야. 매겼다 이 말이야. 그래서 매길 부가 그렇게 생긴 거야. 이해했죠? 부과. 그러니까 부과는 세금을 부과한다 할 때 부자는 강제성을 띈 거야. 그러니까. 아, 지금도 강제성이 있잖아요. 싸우듯이 뭐 무력으로 하고 이러지는 않지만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